이 말은 이제 뭐냐면 이게 사람은 영이 이렇게 있다고 했죠. 그래서 영이 이렇게 나뉘어져요. 그러면 여기가 하나님의 영이라고 했어요. 근데 막혀 있다. 이거는 인간의 자아영 2%, 여기 하나님의 영 98%. 자, 하나님의 영이 길을 열어서 여기를 감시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인생을 살던 하나님한테 걸리게 되어 있어. 이 영에서 96%는 여호와 야훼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그럼 여기서 2%가 남죠. 2%는 하나님 대리자 and 천사장이 관할하고 있어요. 다르게 말하면 주께서 여러분의 영 2%를 통해서 여러분을 감시해요. 반대로 96%의 여호와 야훼 알라의 영께서 여러분의 인간을 감시합니다. 그 가운데서 여러분의 자아영 2%로서 분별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베드로한테 한 말은 뭐냐면 여호와 야훼 알라께서는 가만히 계셨어요. 누가 움직였느냐? 주. 하나님 대리자. 이렇게 허락이 떨어져요. 천사장 주가 하나님 대리자에게 올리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대리자가 그래, 나도 들었다. 기다려봐라. 여호와 야훼 알라시여, 어찌할까요? 저기 로마 이탈리아에 사는 한 존재가 아버지를 믿는다고 하옵니다. 허락하여라. 예. 내가 오늘부로 명한다. 허락하여라. 정결케 해라. 그러면 천사가 예! 하나님 정결케 하겠습니다. 딱 이래. 그러면 문이 열리면서 하얀 연기가 들어와. 슈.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부정한 게 필터기 역할로 돌아가서 이제 정결해진 거야. 이렇게 된다고 말한 거야. 베드로야, 깨끗해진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든 깨끗하게 하실 수 있으니 너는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간 거예요.